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전도 사역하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위에 보면은 제목이 이렇게 붙어 있죠. 전도 여행을 떠나시다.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전도는 예수님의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내가 이를 위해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은 전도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보면은 전도는 예수님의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사역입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도전이 되는 것은 이 전도 사역이 아니라 전도 사역을 하러 가기 전에 주님이 하신 일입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랬습니다. 주님은 가장 중요한 사역인 전도를 하러 가시기 전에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전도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 가장 중요한 그 일을 하기 전에 주님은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될 이유가 오늘 삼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어, 후반절에 보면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전도할 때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전도는 단지 말 잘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전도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믿지 않은 영혼을 사로잡고 있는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이겨야 됩니다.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영으로 이겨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영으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 주님은 육으로 나가기 전에 먼저 기도로 영적으로 나아가셔서 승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전도하기 전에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순서의 문제가 아니고 전도를 잘하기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 그 중요한 일을 잘하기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가족이 소중하고 가정이 소중하다면, 내가 그것을 위해 이 가정과 가족을 위해서 뭘 해야 된다고 생각된다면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정말 가정에 유익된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직장과 사업장, 학교, 여러분의 삶의 중요한 부분인가요? 여러분, 그 일을 위해서, 그 일을 잘하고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가 소중하죠? 그렇다면 오늘 하루를 위해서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새해를 잘 살기 위해서 잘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일을 잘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예. 본문이 주는 두 번째 도전은 예수님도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입니다. 그런 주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사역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셨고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우리를 비교할 수 있을까요? 비교한다는 자체가 불경스러운 일이겠죠. 우리는 예수님과 비교할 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연약하고 악한 존재입니다. 근데 그런 우리가 기도 없이 산다면은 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무모한 용기, 교만, 뭐 그런 말들로밖에 표현할 수가 없을 겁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당연히 기도해야 됩니다. 교만을 버리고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신 하신 것처럼 우리도 겸손하게 하나님을 기도로 의지해야 됩니다. 제가 어, 몇 년 전에 읽은 글인데요. 포에버 이십일이라고 하는 기업을 운영하는 여자분이 있습니다. 장진숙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돈이 삼성 이건희 회장보다 돈이 많습니다. 미국의 가난한 이민자로 건너가서 큰 성공을 했어요. 한 개인이 그렇게 한 기업보다 돈 많기가 어렵잖아요. 굉장히 성공한 분인데 이분 기도로 사는 분입니다. 늘 새벽 기도를 했고 한국에 와서도 이제 들어올 일이 있을 때도 꼭 가까운 교회를 찾아 기도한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분하고 이분을 이제 글 읽고 느낀 도전은 뭐냐, 아, 이런 사람도 기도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그분이 이제 기도해서 복을 받아서 잘 된 것도 참 감사한 일인데, 그렇게 잘 되고 난 다음에도 어, 뭐 미국에서 몇 손가락 부자인데도 날마다 기도한다는 게 저는 좀 도전이 됐습니다. 그 정도 힘이 있고 뭐 있으면 기도 없어도 살 것 같은데 그래도 기도한다는 사실이, 아, 이런 사람도 기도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기도로 사셨습니다. 우리도 기도로 살아야 됩니다. 기도 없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겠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용기요 교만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먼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모든 일을 시작하고 한 해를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